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아, 오늘도 유아가 그린 그림을 같이 보려고 하는데, 음, 오늘 만나는 유아는요, 여섯 살 이제 막 됐어요. 이제 막 여섯 살이 됐고요. 만 사 세 육 개월? 네, 이 개월수를 가지고 있는 유아인데 남자 유아예요. 어, 이 유아는 유치원에서 음, 어떤 행동을 하냐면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는 행동을 하고 그 괴롭히는 행동을 하면서 즐거움을 표현하는 유아입니다. 어, 이 유아가 보여지는 행동은 어, 충동적인 행동, 과잉 행동 이런 거로 판단이 되셔서 혹시 에이디에이치디 아닌가요? 라고 의심스러워서 저희 기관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검사를 했는데 그 검사 중에서 이 유아가 그린 그림을 여러분에게 조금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 유아의 행동을 어떻게 진단을 했는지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먼저 볼게요. 자, 이게 유아가 그린 집과 사람 그림이에요. 자, 집은요, 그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깥에 라인이 표현되어 있어요. 이게 집이래요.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문인 거예요. 문. 여기가 문이고요. 집이 이렇게, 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집 안에 왼쪽에 있는 사람이 나예요. 나 본인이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저랍니다. 상담사 선생님. 그리고 음, 가운데에 교구장이 있고요. 교구장 안에 장난감이 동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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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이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음, 왼쪽에 있는 사람 아래에 또 동그란 사람이 표현되어 있는데 그거는 아가, 동생이래요. 동생이 몇 살이야? 하고 물어보니까 손가락은 일, 손가락은 검지 하나를 가리켰는데 세 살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숫자 개념도 조금 헷갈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 그림은 어, 집을 표현했는데 어, 엄밀하게 따지면 집의 외곽이 아니라 집의 내부를 표현한 그림으로 이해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그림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요. 사람 그림과 집 그림 두 가지인데요. 우선 먼저 사람 그림은 얼굴을 그리고 눈 두 개를 그리고 코나 입, 귀 이런 거 없이 얼굴에서 팔과 다리와 머리카락이 나왔습니다.
머리카락도 한 줄이에요. 팔, 다리 다 한 줄이고요. 손가락이나 발가락에 대한 개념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 수준은요, 만 이 세 미만의 그림 수준으로 볼 수 있어요. 이 친구, 음, 지금 만으로 사 세가 넘었어요. 사 세 육 개월이 지나고 있는 유아이거든요. 그래서 발달적으로 많이 지체가 의심된 그런 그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집 표현을 보면 집이라고 하는 예, 형태를 표현한 게 아니라 집 안에 내부를 표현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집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보통 집을 그릴 때 집의 안에 내부의 집을 표현을 하면 에너지의 방향이 내 안으로 들어와서 있는 그림으로 이해를 해서 우울감정까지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이 유아를 우울감정이라고 해석하기엔 좀 무리가 따르는 것 같고요. 에너지의 방향이 외부에 있지 않고 내부로 향해 있습니다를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유아는 어떤 문제로 왔어요? 네, 친구를 때리거나 괴롭히는 행동 때문에 왔거든요. 그런데 그림상에서는 에너지의 방향이 외부로 향해 있지 않고 내부로 향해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될까요? 여러분에게 제가 조금 정리해서 설명드릴게요. 유아가 그린 그림에서 저는 일 년 이상의 지체가 보입니다 하는 걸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인물화 그림은요, 발달 수준을 알아볼 수 있는 대표적인 그림인데, 그 인물화 그림에서 이 유아의 연령대보다 훨씬 어린 그림 수준이 나왔어요. 저는 인물화 그림 안에서도 발달 지체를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 자, 집 그림에서요, 집의 내부를 표현해서 아, 에너지의 방향이 외부로 향해 있지 않고 내부로 향해 있구나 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저는 이 유아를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유아라기보다는 그 행동을 통해서 오는 반응, 그 반응을 즐기는 유아가 아닌가, 이런 해석을 하게 됐어요. 친구를 괴롭히는 행동을 하면 그 친구의 어떤, 그 친구는 어떤 반응을 할까요? 조금은 예, 일상적이지 않은 과한 반응을 하겠죠.
이 유아는 타인의 과한 반응을 유도하는 행동을 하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고요. 그러면 왜 과한 반응을 유도하지? 라는 것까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발달적으로 미숙한 유아이기 때문에 상호작용 역시나 미숙하고 그 미숙한 상호작용에서 과하게 반응해오는 타인의 반응이 내가 조금 이해하기가 쉬운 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상적인 반응은 잘 이해하기가 어려웠는데 좀 오버해서 반응을 해주면 그거는 뭔지 정확하게 내가 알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반응이 나는 이해하기가 쉽고, 그러니까 그런 반응이 유도되는 행동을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 그렇게 짐작할 수 있어서 이 친구는 인지적으로 또래보다 발달이 늦은 유아가 그 또래 아이들하고 함께 어울려 놀 수 있는 방법으로 찾은 것이 그런 예, 어, 부정적인 방법을 선택을 해서 예, 관계 맺음을 했던 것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친구는 어떤 도움이 필요해요? 하루빨리 발달 수준을 끌어올리는, 그래서 예, 치료적인 개입이 필요한 그런 유아였어요. 오늘은 유아가 그린 발달적인 그림에서 이 유아는 네, 빨리 예, 발달을 촉진시켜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찾아냈던 그런 일련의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네요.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